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벤치프레스 몇 킬로그램 들어요? 아, 레그 프레스 삼백 정도 치면 아, 다리 좀 큰 거 아니야? 다리 두꺼운 거 아니야? 어, 그 무게로 자극이 느껴지겠어요? 아, 자, 이런 질문과 답변 어, 아마 여러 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중량을 올려야 근육이 크는 거 아니냐는 질문, 그리고 자극이 와야 진짜 운동한 거라는 주장. 어, 헬스장에서 가장 오래된 논쟁이죠. 어, 무게냐 자극이냐, 어느 쪽이 진짜 근육을 키우는 것인가. 하지만 이 질문을 던지는 방식 자체가 사실은 운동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태도입니다. 왜냐하면 어, 근육 성장에는 어, 단 하나의 정답이 없고 그 둘은 서로 대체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어, 당신이 지금 어, 헷갈리고 있다면 어, 그건 어, 당신의 루틴이 아니라 어, 당신의 어, 사고방식이 틀렸기 때문입니다. 근육 성장은 단순히 이제 무거운 걸 들어서 혹은 잘 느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신체가 스-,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즉, 근육은 중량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근육은 견딘 자극의 총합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 자극은 중량에 의해 만들어질 수도 있고 느껴지는 수축과 신전의 질에 의해서 만들어질 수 있으며 전체 운동 구조의 볼륨과 밀도, 빈도라는 시스템에 의해 누적될 수도 있습니다. 자극만 찾는 사람의 문제는요, 자극은 느낌입니다. 느낌은 매우 주관적이고 컨디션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매 세트마다 자극만 찾아가는 사람은 무게를 견디는 힘이 아닌 느끼는 감각만을 쫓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항상 같은 무게, 같은 리듬, 같은 감정선에서만 운동하고 근육은 새로운 자극을 경험하지 못한 채 감각의 중독자가 되어버립니다. 느낌은 훈련 초반에는 유효하지만 그 느낌만을 계속 추구하면 결국 퇴보합니다. 왜냐하면 근육은 반복된 자극의 내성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중량만 밀어붙이는 사람의 문제도 있습니다. 반대로 주-, 무조건 중량만 늘리는 사람은 근육이 견디는 통제된 긴장을 만들지 못합니다. 속도는 빨라지고 자세는 무너지고 결국 관절에 스트레스를 주며 리프팅의 기술자가 되어갑니다.
이런 사람은 분명히 강해집니다. 하지만 강해지는 것과 근육이 커지는 것은 다르겠죠. 중량은 힘을 측정하는 지표일 수 있어도 근육 성장의 직접적인 보증수표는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부하를 어떻게 견뎌느냐. 근육이 성장하는 핵심은 그 부하를 어떤 방식으로 어떤 자극으로 얼마나 효율적으로 누적했느냐입니다. 즉, 중량을 통해 자극을 주되 자극이 일정 수준 이상 무너질 경우에는 무게를 줄이고 전체 루틴의 피로도와 회복을 고려해 지속 가능한 고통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상체는 자극 위주로 접근하고 하체나 등은 중량을 점진적으로 올리는 식의 부위별 전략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결국 중량이냐 자극이냐가 아니라 어떤 자극이 내 몸에 작용하고 있는가를 읽을 줄 아는 사람이 성장합니다. 중량에 목숨 거는 사람은 숫자에 지배당하고 자극만 찾는 사람은 느낌에 갇히게 됩니다. 근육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새로운 부하를 원하고 그걸 회복 가능한 수준에서 반복할 수 있길 바랄 뿐입니다. 그래서 진짜 근육을 키우는 사람은 숫자도 보고 느낌도 체크하며 매주 루틴을 분석하고 결과를 통해 방향을 수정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중량이냐 자극이냐는 싸움은 결국 이 질문으로 끝납니다. 그 무게를 당신의 근육으로 통제해서 했는가? 그 자극, 실제 근육이 그 무게를 가지고 실제로 근육 일을 한 건가? 그렇다면 그게 진짜 이제 훈련이 되는 것이죠. 운동은 감정도 아니고 자존심 싸움도 아닙니다. 이건 생리학과 전략, 운동 기능학적인 문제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운동이 자극에 중독된 것인지 아니면 부하를 통제하는 훈련인지, 이제는 운동을 하는 분들이 자신의 운동의 질적 수준을 한번 들여다봐야 할 시기입니다. 어, 대부분 자극을 쫓는 분들은 저중량 고반복을 해서 좀 자극을 쫓아다니고, 또 중량을 어, 들어야지 근육이 성장한다라는 분들은 어, 자극이 좀 줄어들지만 그래도 중량을 들어야 된다라는 어, 식으로 어, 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요, 양쪽 다 극단적이라는 거예요. 너무 한쪽으로, 너무 한쪽으로. 자신이 가슴 근육을 지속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통제력, 엉뚱한 근육을 쓰지 않고, 그리고 근상처를 발생시키는 강도 높은 세트에서도 엉뚱한 근육을 쓰지 않고 나의 가슴만으로 최대한 다룰 수 있는 무거운 중량으로 팔 회에서 십이 회 정도 가까스로 반복을 하게 되면 가슴이 찢어질 것 같은 고통을 느끼면서 고중량 트레이닝을 마무리 짓게 됩니다. 그러한 수준에 도달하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돼요. 자극과 중량 모두 필요한 겁니다.
두 개가 균형을 이루고 자극과 중량, 고중량의 정점에서 엉뚱한 근육을 쓰지 않고 해당 근육만 쓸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해야 됩니다. 어, 그러한 수준을 지도할 수 있는 실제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는 매우 극소수입니다. 대부분 동작 자세, 이제 모양이나 알려주고 느낌이나 이야기하는 그런 행위적인 수준을 지도하고 있죠. 자, 이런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깊게 생각해 보시고 자신의 운동의 질적 수준을 한번 생각해 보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을 위한 현실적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민이었습니다.